피프티피프티의 멤버 키나가 미국 엘에이로 출국하는 소식이 빌보드 어워즈 후보로 지명된 성과를 바탕으로 전해졌다. 그녀는 이월에 발표한 큐피드 싱글로 단 백삼십 일 만에 미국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에 진입해 케이팝 아이돌 가수 중 최단 기간 입성 기록을 세웠다. 이후 핫백 차트에서도 높은 순위를 기록하며 케이팝 여성 그룹 중 최장 기간 진입한 기록을 경쟁했다. 피프티피프티는 처음에 어트랙트 소송으로 빌보드 어워즈 참석이 어려웠다. 그러나 키나가 어트랙트와의 갈등을 해소하면서 홀로 돌아오면서 어워즈 참석이 가능한 길이 열렸다. 김세황이 참석하는 프라이빗 파티에 참석해 미국 활동을 준비할 예정이며 현지 음악 관계자들과의 관계를 강화할 것으로 예상된다. 성공을 축하하는 의견도 있지만 특히 다른 멤버들에 대한 질투와 관련된 의견도 나타났다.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은 양면적이다. 키나의 글로벌 음악 관계자들과의 관계 구축을 위한 시상식 전날의 비공개 파티 참석 소식에는 긍정적인 반응이 많았다. 이로 인해 피프티피프티 멤버들의 상황과 향후에 대한 관심도 상승하고 있다. 김세은 전홍준 어트랙트 대표는 키나의 미국행에 대한 지원을 강조하며 미국 활동 계획과 협력을 추진하고 있다. 피프티피프티 멤버들의 미국에서의 활동에 대한 기대와 지원이 예상되고 있으며 키나가 미국에서의 성공적인 무대를 펼칠 것으로 기대된다.